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잘못이든 아니든 운전자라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정비 항목은 바로 엔진오일 교체입니다. 그런데 동일한 공수가 들어가는 항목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제각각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브랜드 정비소인 블루핸즈, 부품은 소비자가 사오고 공임비만 받는다는 공임나라, 동네 카센터, 그리고 셀프 교체 등을 했을 때 얼마나 더 비싸고 저렴한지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먼저 가장 저렴한 방법이라 정평이 나있는 공임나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저거 엘에프 소나타 저 엔진오일 교체 비용이 얼마나 나올까요?
저기 이만 사천 원 내지 밑에 카바에 따라 이만 사천 원 내지 만 구천 원이에요.
이만 사, 네. 아, 만약에 카바를 빼면 이만 사천 원이고 안 빼면 만 구천 원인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는 뭐 예약 안 하고 그냥 바로 와서 해도 기- 막 기다리고 해도 예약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냥 예약하셔야 돼요. 예, 예, 기다리.
아, 알겠습니다. 공- 오일 공임, 공임이 얼마나 나올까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만 사천 원이요?
네.
아, 혹시 그 바로 그냥 차 갖고 오면 바로 되나요? 아니면은 아, 아, 예약을 꼭 할 필요는 없는 거죠?
바로는 안 되고 좀 기다리셔야 돼요. 삼십 분 정도 기다리셔야 가능해요. 뭐 예약할 필요 없는데 어쨌든 기다리시면 가능해요.
잘 몰라가지고.
아, 소나타 뉴라이즈가 그 이제 카바를 다 뜯어야 되면 이만 사천 원이 맞는 거고요.
네네. 네네.
근데 엘피지 차는 밑에 서비스 홀이 뚫어져 있어요.
아, 아, 그럼 혹시 예약 안 하고 그냥 와도 바- 그냥 바, 네.
예, 그러면 만 구천 원이에요. 네. 오전에 일찍 전화 주시면 당일날 저희가 가능한 시간 알려드리거든요.
아,
조사한 업체 모두 공임비가 이만 사천 원으로 동일했으며 엔진오일 세트 구매 비용을 포함한다면 정품 오일일 경우 사만 이천 원이 추가된 육만 육천 원, 애프터 오일의 경우 이만 육천 원이 추가된 오만 원입니다. 그럼 이번엔 상대적으로 비싸다고 알려져 있는 블루핸즈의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인데 그거 네네.
구만 원, 네네.
이 차가 티씨유 업그레이드도 있는데 있네요. 리콜도 하나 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이게 종 서비스 한 구만 천 원 정도 나올.
구만 천 원 정도, 아,
네네네.
구만 이천 원 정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만 칠천 원, 팔만 이천 원.
팔만 칠천 원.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구만 이천 원이요?
구만 이천 원이요? 아,
목적지 부근입니다.
구만 이천이백 원 정도.
구만 이천 원이요? 아.
속도를 준수하세요.
구만 오천 원.
블루핸즈의 경우 정품 오일 교체 시 팔만 원 후반에서 구만 원 초반대였으며 공임나라 대비 약 이만 오천 원 정도 더 비쌌습니다. 저희는 공임나라처럼 공임만 받고 교체를 해줄 수 있냐 물어봤는데요.
아, 그럼 혹시 만약에 제가 뭐 부품 엔진 오일이나 뭐 그런 필터 갖고 와서 하면은 공임만 해서 그, 그렇게는 안 되고?
아니, 저희는 그렇게는 안 해요.
아, 엔진 오일이나 그 필터를 갖고 오면은 공임만 받고도 해주시고 그런 건 없나요? 그런 건
뭐 따로 다 갖고 오시는 거예요?
오일이랑 뭐 필터랑 다 갖고 왔을 때 이제
공이, 공인은 삼만 육천삼백 원에 이천 원 해외 처리.
네. 네.
여기서는.
그렇게 해도 돼요.
아, 그럼, 그러면 그거는 공임비가 얼마나 나오나요?
공, 공임비가 사만 원 정도 나오시거든요.
사만 원 정도. 아, 네네.
근데 이게 오일하고 뭐 필터도 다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네, 그쵸. 에어클리너나 뭐 필터 다 갖고.
다, 다 가져오시면 저희가 공, 네, 그 정도 나, 네네.
그럼 사만 원 정도. 사만 원. 아, 네네.
공인표 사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사만 원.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능한 곳은 사만 원을 얘기해 공임비만을 비교했을 때 또한 공임나라 대비 약 만 육천 원 정도 더 비쌌습니다. 그럼 이번엔 카센터를 알아볼 예정인데요. 카센터는 가격 편차가 크다는 얘기가 많아 최대한 여러 군데를 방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이요?
네, 순정으로는 안 될까요?
순정으로 하면 더 비싸요. 왜 순정으로 하세요?
아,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순정도 있어요.
네네네.
해달라면 해드려요.
네. 네.
근데 얘는 마크만 현대기아 마크지 뒤에 보면 에스케이하고 지엑스칼텍스에서 납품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아, 예.
통갈이만 되는 거예요. 킥스, 뭐 그 다음에 이 토탈쿼츠 얘네가 다 납품하는 거예요. 다 통만 바꾸는 건데 이, 삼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왜 순정으로 하세요?
아, 아, 팔만 원?
저걸 하게 되면 팔만 원이면 끝나요. 왜 카센터에 오시는 이유가 돈 만 원이라도 저렴하게 하려고 오는 건데.
음, 그쵸, 그쵸. 음. 뭐, 한 팔, 순정으로 하면 팔만 얼마, 팔만 원.
응, 팔만 원 정도.
그럼 만약에 순정, 오일 순정 말고 그냥, 그냥, 네, 육만 원이야?
우리 걸로 하고 뭐 그러면 그냥 기본으로 하면 육만 원.
아, 기본으로 하면 그 오일 뭐, 킥스 그런 거 들어간 거야?
그럼 까다로우시네.
아니, 다른 게 아니, 이게 제 차가 아니어가지고. 사장님이 좀 알아보라 그래가지고.
어디서 오셨는데요?
저, 저쪽 파주 쪽에서 왔는데.
무기 무궁무진해.
아,
오일은 까다로우면 사오면 돼, 무조건. 내가 먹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사오면 돼.
아 그러면 먹고, 공임 사, 공임은 그럼 삼만 원이시는 거.
네, 오케이. 공임만 받는 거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오일도 순정 우리가
네, 오일 순정이고 뭐 그냥 에어클리너랑 필터 다 순정 쓰면 얼마 나올까요?
그렇게 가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다 오이엠으로 하고, 오일 필터 에어클리너는 그 카포스라는 협회에서 이제 납품하는 물건이라서 그것도 문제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아, 네네네네. 음, 크게 뭐 순정이랑 다르.
예, 저희가
그럼 뭐 제일 많이 하시는 걸로 하면은 뭐 어느 정도?
그게 한 칠만 원 정도, 예, 정도.
칠만 원 정도? 아, 팔만 오천 원이요? 그러면 에어클리너랑 오일 필터도 그거. 아, 그럼 혹시 만약에 제가 그거 부품을 따로 준비해 오면은 공임만 받고 그렇게는 안, 그렇게는 안 해주시면, 아, 네, 알.
엔진오일 육만 원.
육만 원이요? 혹시 뭐 순정 오일이나 뭐 순정 에어필터 그걸로 들어가요?
어, 수정은 없으니
혹시 막 그러면은 저희가 뭐 엔진오일이랑 그런 거 사오면은 공임만 받고 해주시고 그러진 않으세요? 그건 안, 안 하시고?
해줘.
어, 얼마일까요? 그 공임 이만 원이요?
이만 원.
잠깐.
칠만 칠천 원.
칠만 칠천 원이요? 그건 뭐 순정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면 오일?
아니요,
아, 킥스로? 혹시 뭐 공임만 받고 해주시고 그러진?
공임은 저희는 작업을 안 해요.
자, 아, 그, 아, 네, 알겠습니다.
얼마냐고요?
네네.
오만 원.
아, 그럼 그거는 그 순정 오일은 아닌 거죠?
순정가 아니고
그럼 혹시 오일을 만약에 순정으로 하면은 뭐 가능한가요? 그렇게도?
오일값만 삼만 몇천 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렇구나. 아, 혹시 그러면은 공임만도 받아 받고 해주시나요?
돈이 이만
오일이랑 그 부속품들 다 순정으로. 아, 여기서는 뭐 그 공임으로 그렇게는 안 돼. 공임만 받고 해주시고 그런 건 없는. 네. 육만 육천 원이요, 그러면? 아, 혹시 뭐 공임만 받고는 안 해주시죠?
공임은 사만 원이에요.
공임 사만. 아, 이건 뭐 순정 오일로 다 들어가고 육만 오천 원이요? 혹시 그럼 뭐 공임만 따로 받으시?
카센터의 경우 대부분 정품이 아닌 애프터 제품을 추천했으며 육에서 팔만 원까지 가격 편차가 컸으나 공임비가 오히려 공임나라보다 저렴한 곳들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셀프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약은 무조건 필수고요. 예약을 해, 네이버에서 예약을 해주셔야지만 이용이 가능한데 이제 또 이만 원. 네. 네, 그럼 이렇게 조명이 켜지고 리프트 사용이 가능하게 되고요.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을 갖고 왔고요. 리프트를 내려서 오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교체 시 공임비와 비슷한 리프트 대여비가 들어 가격적인 측면만 고려한다면 메리트는 없어 보였습니다. 블루핸즈는 비싸긴 하지만 서비스와 편의성이 좋으며 카센터는 가격 편차가 크지만 잘만 고른다면 가장 저렴하게 교체할 수도 있으며 공임나라는 오일을 구매하고 예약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교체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금 비싸더라도 편하게 교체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 예품과 시간이 들더라도 저렴하게 교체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니 업체 유형에 따라 이에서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발생한다는 점만 알고 계시고 본인 성향에 맞게 교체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